<clears throat> 오늘은 2022년 9월 10일 추석날입니다. 오늘은 추석날입니다. 즐겁고 행복한 추석 되세요. 여기 보면은 옛날에도 집이 없었고 지금도 집이 없는 그런 땅 같아. 이 일대가. 그러니까 10년 전이나 50년 전이나 산 모양이 또 같은 경우가 많죠. 몇 개 찍었는데 귀농귀촌 하려고 해도 땅이 작아서 소득이 별로 없을 것 같아 가지고 그래서 뭐 귀농귀촌 안 하는 경우가 많죠. 또 현실적으로 또 이해를 하고 있고, 뭐 집 하나 땅 하나 이렇게 생각을 해도 뭐 7천, 1억 5천 또 돈이 필요하고, 이렇게 표시한 이곳에는 현재 한 3가구 정도 삽니다. 그래서 저걸 작업하게 되면은 한 160가구 정도 살 수 있죠. 학교 농장 하나가 가로 세로 100m니까 계산하면 160가구, 4인 가구, 4인 가족 160가구가 살 수가 있어요. 작업을 해가지고 땅을 좀 평평하게 만들면 경사는 10도에서 25도 정도 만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 뭐 중량비는 좋고 또 일 잘하는 사람도 많고 또 4대강 쪽에서도 일한 그런 회사도 있고, 이렇게 평지를 만들어 놓으면은 귀농, 귀촌 하시는 분들한테는 물질적으로나 금전적으로 도움이 크게 될 것으로 여겨집니다. 그래서 된장 만드는 메주콩을 심는다든가 인기 좋은, 세계적으로 인기 좋은 김치 만들기 위해서 배추를 또는 고추를 심는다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뭐 무가 4,900원, 4,500원 하는데 여기서 10년 동안 농사 짓는 사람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딱 먹는 거죠. 그 사람 여기서 농사를 지어야 한다. 그랬을 경우에 지금처럼 무가 4,900원 하는 것을 여기서는 뭐 2,200원 그렇게 해가지고 도시 나오면 한 3,000원 그렇게 해서 1,000원 정도 다운시키다든가, 그렇지 않으면은 더 다운시키는 방법을 해가지고 하여튼 이 농사 짓는 사람들에게 부자로 살만한 곳이다 그렇게 느끼지게 해주면 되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인구도 점점 늘어나고 학교도 생기고 그렇게 되는 거죠.
세 가구에서 106가구 늘어나는 게 얼마입니까? 대단한 거죠. 4인 가구 같으면은 40세 전후 부부가 보고 또 뭐 30세 전후 부부도 있을 수도 있어요. 농사지로 간다 해가지고 아기 나이가 뭐 5살, 어린 나이가 5살, 그전에는 도시 가까이 살다가 또 이제 아기를 어느 정도 다 키우면 한 4살, 5살 되면 그렇게 병원에 갈 일이 없어요. 그럼 5살부터 해가지고 5살부터 해가지고 6살, 5살, 6살부터 해가지고 19살 때 해가지고 얼마야? 13년 동안 도와준다 이거지. 농사 짓게끔 해준다. 그렇게 되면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내가 볼 때는 잘 살 수 있어요. 콩, 무, 배추, 고추 그거 다 비싸잖아. 그럼 뭐 이렇게 계단식 경사 10도에서 25도 정도로 쫙 피냐를 만들게 되면 농기구 좋겠다. 농사짓기 얼마나 좋아. 살만한 곳, 부자농촌 그렇게 만들어지기를 바래서 귀농귀촌도 어렵지 않게 할 수 있게끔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포함해서 이렇게 찍어보고 또 알려드립니다. 저는 터에 대해서 조금 알아요. 남들도 좀 안다 그러지만 저도 뭐 남들 못지않게 좀 안다는 편입니다. 그래서 여러 터를 잡아가지고 전국의 땅을 다 이렇게 보고 난 다음에 찍었으니까 이 이상은 내가 볼 때는 없는 것 같아요. 오늘은 여기까지.